안녕하세요. 공복에 먹으면 안 되는 여섯 가지 염증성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염증은 부상, 감염 또는 자극에 대한 신체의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하지만 만성염증은 암, 심장병, 그리고 자가 면역 장애를 포함한 많은 건강 문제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것은 염증을 부채질하거나 줄일 수 있고, 공복에 잘못된 음식을 먹는 것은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공복 시 피해야 할 여섯 가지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커피입니다. 아침 빈속에 마시는 커피는 오히려 독이 된다고 합니다. 아침 빈속에 커피를 마시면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 성분이 소화를 돕는 위산을 과다 분비시켜 위벽을 자극하고 만성 소화불량이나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커피 없이 여러분의 하루를 시작할 수 없다면 소화에 불편함이 없도록 무언가를 먼저 먹도록 하세요. 두 번째, 튀긴 음식이에요. 프렌치프라이, 치킨 너겟, 그리고 프라이드 치킨과 같은 튀긴 음식은 지방이 많고 소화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공복에 튀긴 음식을 먹는 것은 소화불량, 더부룩함, 설사까지 할 수 있습니다. 튀긴 음식은 적당히 균형 잡힌 식사와 함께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세 번째, 정제된 탄수화물입니다. 흰빵, 파스타, 그리고 쌀과 같은 정제된 탄수화물은 섬유질이 낮고 혈당 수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공복에 정제된 탄수화물을 먹는 것은 인슐린 저항성으로 이어질 수 있고 이것은 염증과 많은 다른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빈속에 자주 섭취하면 뱃속에 가스를 만들어 복통과 위장장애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공복에 통곡물이나 과일 같은 복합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번째, 우유입니다. 많은 분들이 빈속에 우유 한 잔을 말아 우유와 다른 음식을 함께 갈아 마시기도 하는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서양인과 다르게 유당을 분해하는 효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소화가 안 될 뿐만 아니라 설사나 복부 팽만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가급적 우유는 아침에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바나나입니다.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어 공복에 먹게 되면 혈액 속 칼륨과 마그네슘 수치가 급격하게 높아져 균형이 깨지게 되는데요. 그러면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심혈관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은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관련 질환을 앓고 있다면 바나나 섭취는 반드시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베이컨이나 소시지 가공육입니다. 아침 식사 대용으로 베이컨과 같이 빵을 섭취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와 같은 가공육에는 암을 유발하는 식품 첨가물들이 다량으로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가공육을 아침에 섭취하면 대장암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발암물질의 섭취를 늘리게 되면 위점막의 정상세포의 돌연변이를 일으키게 되는데요. 이러한 가공육을 아침 식사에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식사가 건강에 중요하다는 사실이 많이 알려지고 있어 요즘 많은 분들이 아침을 챙겨 먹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지만 오히려 아침에 먹었다간 건강에 독이 되는 음식 염증성 식품 여섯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공복에 이러한 음식을 먹는 것은 염증을 악화시키고 소화기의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음식들을 좋아한다면 여러분의 건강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줄이기 위해 적당히 그리고 균형 잡힌 식사와 함께 먹도록 노력하세요. 오늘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 응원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앞으로도 건강에 도움되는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